거구나.
네, 핸드폰에 따라.
아. 이게 아이폰이 좋지가 않네. 음. 자 음.
아이폰이 요즘 거는 깨끗하게 잘 나와요.
어 안녕하세요. <laughs> 건강하시죠?
<laughs> 네.
예. 네.
요즘 거는 잘 깨끗한가 봐요.
아.
이게 흔들림 방지가 있대요, 아이폰은.
음. 자, 우리 깡녀님 인터뷰를 한번 해야 되겠다.
네, 인터뷰 할 게 뭐가 있어요?
자, 요즘 그 어디에서 그렇게 주로 싸우고 계십니까?
네. 어, 요즘요?
음.
뭐 여기저기 제가 일정 봐가지고 국짐당도 갈 수 있으면 걔네들은 혼내주러 가고.
음. 음.
<laughs>
보수 유튜브 쇼츠에도 나오시던데 대들고 싸 쫓아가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 <laughs> 예.
제가요? 언제 그랬어요? 그런 거 있었어요?
대 헌 헌법재판소 앞에서 왜 보수들하고 싸우지 않으셨어요?
저는 모르는데. 아, 그거요?
예예. 목소리가 막 나오던데.
<laughs>
예. 아는 사람이니까 나는 저 목소리가 이 목소리구나. <laughs> 예. 그
전광훈이 처음 길거리에서 싸우는 거는 나였죠.
음.
사기꾼이라고 그러고 막 그러니까는 되게 딸랑딸랑하고 가더라고요.
음음.
사기, 전광훈 사기꾼 하니까 딸랑딸랑.
아. 요즘 여기 서초동에 또 보수들 집회도 하고 있지 않아요?
있어요.
주말에? 예. 그럴 때 좀 위협 같은 거 안 받으세요?
기억 안 해요. 저는 아무 말 안 하지.
<gasps> 어 역시.
애들한테 말 안 해. 그냥 그 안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해요. 어, 장타 왔네.
안녕하세요. 음. 어머님 앞으로 가시죠. 예예예. 아예 참. 네, 오늘은
들으셨어요?
오늘은 네?
아직 안 들어왔어요, 한 명도?
한 한 분 들어오셨어요.
아.
한 분이 들어오셔서 좋아요 한 눌러 주시고 지금 대법원 앞에 아침에 예 이제 김용 부원장 관련한 재판 정말 정의롭게 판결하는 걸 촉구하는 의미로 지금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거 하실 때 세로로 할 때는 약간 움직임이 있으면 좀 많이 돌더라고요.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 예, 움직이는 게.
누가요? 아, 이게 더 좋다고요? 움직이는 게.
예.
예. 그래서 여러 의원님들하고 어 오늘 오셔서 좀 집중 기자회견이라고 해야 될까요? 예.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가서 기자회견을 같이 하시죠.
네, 네.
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음. 자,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 진행하는 걸 한번 저도 유튜브로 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
지금 뉴미디어 분들하고 어, 안진걸 티비, 뭐 오마이뉴스 또 이런 데서 예, 시사 급발진 이런 곳에서도 나왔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지금 음, 취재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오후 어, 두 시에도 어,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 특위에서 나와서 여기 예, 대법원에 지금 어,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내란 재판과 관련된 예, 혐의자들의 영장이 계속 기각되고 있는 문제라든지, 예, 또 특검 수사의 미진함이라든지 이것과 관련해서 어, 기자회견이 있을 예정이니까 그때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?
여기 있잖아, 경영.
네, 저기 지금 음, 오동현 변호사가 보이고 그 뒤로 오늘 이제 집회 사회를 맡기로 한 안진걸 소장도 여기 함께 <laughs> 오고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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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네, 아, 예, 뒤에 지금 계신 분들 여기 같이 기자회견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오셨습니까? 음.
아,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음.
네, 그리고 어, 저희가 한 십 분 늦게 사십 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, 오랜만이에요. 아유, 네. 아, 이건 시연이, 시연이 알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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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그, 저 같이 있으셔야 돼요. 네, 저쪽에 다 가져주셔야 돼요.
네,
아, 십 분 기다립니다. 참석자들 그 명단을 시간 좀 남았죠?
볼펜 있어요?
아니, 사십 분 하니까 여유 있게 천천히.
네, 그러니까 오신 분들 소개를 다 해드리게.
음, 그래.
펜, 펜.
펜이 없는데?
아까 펜.
이렇게, 이렇게 조금 붙으세요. 가운데에서 이렇게 조금씩 붙으세요. 예, 너무 떨어져 계셔.
아, 예, 예. 음, 윤 위원장 일 차 거치는 오신 분.
윤종군 의원님 아직 안 오셨는데.
그래서 기다릴 거야.
음.
다 기다렸다 할 거야.
예.
윤종군.
응?
아,
네, 지금 잠시 후에 기자회견이 시작될 것 같고요. 지금 기자회견 준비로 네, 조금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대법원 앞에서 무슨 행사냐고 하시는데, 어, 김용 부원장 예, 구속과 관련돼서 지금 어우, 서울의 소리에서 또 오셔서 또 예, 취재를 해주고 계시고요.
대변인 보여주세요.
저는 뒤에
어, 어떻게
그거
전북 캠프? 빨리 그 우리 기부도 하기로 하고 얼마나 안, 안 지어먹고 있습니다.
어. 네, 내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대법원 김용 전 부원장 사건에 대한 신속한 판결로 사법 정의를 세워주십시오 라는 주제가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 안호영 국회의원님, 김문수 의원님, 정진욱 의원님, 윤종군 의원님, 문대림 의원님, 이재강 의원님 등이 함께 하시고, 어, 여러, 어, 민주시민들도 함께 하신다. 그래서 취지는 김용 전 민주부원장, 어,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정치 검찰에 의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, 예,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기자회견을 할 예정입니다.
예, 의원님 혹시 보고 계신가요? 이 분 있다 부탁합니다.